반갑습니다. 17장 재무제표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문제 1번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자, 재무상태표와 포괄손익계산서에 관한 설명입니다. 재무상태표에서 자산부채는 유동, 비유동 이렇게 구분 표시하거나 유동 자산, 비유동 자산, 유동부채, 비유동부채 그런 식으로 구분 표시하거나 아니면 유동성 순서에 따라 유동성이 높은 것부터 그 차례대로 순서에 따라 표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금융회사는 유동, 비유동을 다 구분하기가 곤란하기 때문에 금융회사는 유동성 순서에 따라 보통 표시를 하면 됩니다. 금융회사가 뭡니까? 은행 같은 금융기관이 있죠. 그리고 일반적인 뭐 회사, 제조업이라든지 판매업, 일반적인 그런 회사는 보통 뭐 유동, 비유동 구분 표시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2번 어떤 수익과 비용도 포괄손익계산서에 특별손익으로 구분할 수 없습니다. 주석에는 특별손익으로 나타내야 된다. 여기서 틀렸습니다. 자, 주석에도 특별손익으로 나타낼 수 없습니다. 국제회계 기준은 어떤 경우라도 특별손익이다 이렇게 해서 구분 표시를 못하도록 되어 있고, 또 주석에도 특별손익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나타낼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특별손익이 뭐 어떤 거냐면 뭐 재해손실 같은 거 이런 겁니다. 재해손실 이런 건데 이런 것을 어떻습니까? 특별손익이다 이렇게 구분을 못하도록 그렇게 요구하고 있다는 겁니다. 국제회계 기준이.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답은 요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 3번 보겠습니다. 비용을 기능별로 분류하는 기업은 이 감가상각비 뭐 이런 거, 이런 게 이제 성격에 관한 분류거든요. 성격에 대한 추가 정보를 공시해야 됩니다. 그래서 잘 요거 알아두셔야 될 것이, 기능별로 분류하게 되면은 기능별로 분류한다. 이 기능별 분류. 이제 매출원가를 표시하는 거죠. 매출원가. 매출원가 이 분류하는 그러한 방식이죠. 이런 식으로 기능별로 분류하는 기업은 반드시 성격에 대한 추가 정보를 공시해야 되는데, 반대로 성격별로 분류하는 기업은, 반대로 성격별로 분류하는 기업은 기능별 분류에 따른 추가 정보를 공시하지 않습니다. 그 점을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능별 분류는 성격별 분류 추가 공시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데, 성격별로 분류하는 기업은 이렇게 기능별 분류를 추가 공시를 안 한다는 말이에요. 기능별로 분류하면은 성격별 분류를 추가 공시해야 되는데 성격별로 분류하면은 기능별 분류를 추가 공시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에 나타내야 될 항목의 순서, 형식 이런 것을 국제계획 기준은 자세하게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막 대강 폼은 알아서 막 각자가 이렇게 해라 뭐 이런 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비용 항목에 대해 성격별 또는 기능별 분류 방법 중 뭐 회사에서 어떻습니까? 둘 중에서 하나 회사에서 그 방법을 뭐 할 수 있다? 선택할 수 있다. 그래서 좀 더 신뢰성 있고 목적 적합한 정보를 제공하는 방법을 기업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 당연하죠. 성격별 또는 기능별 둘 중에 기업이 뭐 선택해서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이걸 선택하면은 이거에 대한 추가 정보를 공시해야 되고 요걸 선택하면은 기능별에 대한 추가 정보는 공시할 필요가 없다. 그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재무제표 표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부적절한 회계정책은 이에 대해서 나중에 뭐 보충 자료, 주석 뭐 이런 걸 통해서 설명을 하더라도 애초부터 부적절했기 때문에 그게 정당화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 1번은 맞습니다.